하나, 둘, 셋. 자, 제발. 아니야, 이렇게 하면 one turn die는 안 할 거야 아마. 야, 이렇게 해. 내가 전투할 때 있잖아 여러분들, 전투할 때 전사들한테 원대패만 버텨도 진짜 딜 로스 심해. One turn die만 버텨도 딜 로스 완전 난리 나버려요. 자, 패키지 시원하게 깝니다. 예. 아, 허락 받았어요. 오늘 거시기 했어. 수진이한테 돈 받았어. 야, 오늘 시원하게 까. 오늘 spec up 해. 지금 수진이 기분 좋아. 오늘 춘천 갔어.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춘천 갔어. 자전거 타고. 지금 100km 찍었어 지금. 아, 저 아직 나 몸무게 1kg 더 쪘더라고. 92kg야. 했어. 10,000개, 5,000개, 3,000개. 자! 10,000개, 1,000개. 좋아. 축복가루 몇 개 나왔어? 36,000개. 어? 왜? 이게 어떻게 36,000개가 나와? 아, 여기 주는구나 3,000개씩. 나 이거 뽑으면 리더기 올라간다. 하나, 둘, 셋. 자, 제발. 아유, 좋다, 좋아. 아이고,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좋아요. 드디어 이게 나와버렸어. 데미지, 아, 뭐야. 아, damage reduction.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Damage reduction 나와야지. 야, 이거 영웅 안 나올 것 같다. 하나만, 제발. 아, 마지막에 안 주네. 진짜 가디언 무덤으로 운 다 썼냐? 자, 6장 갑니다. 가요. 나 안 봐. 자, 번개 2개 이상. 야, 이거 하나밖에 안 쳐버리네. 내가 봤을 땐 여러분들 이것도 영웅카드를 3장을 만들어놔야 돼요. 왜냐면은 일주일 뒤에 스페셜 변신 합성 나오거든. 이때 전설 2번 도전하려면 맞잖아. 이거 각성하는 거는 여러분들 TJ까지 참자. 그게 맞는 것 같아. 아직 안 끝났어 여러분들. 자기 남았다. 자기 갑니다. 자기를 여러분들 준남자 가면 PVP 리더기 3이 올라요. 2번만 성공하면 돼. 2번. 아니야, 자기 해야 돼. 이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이거 PVP 리더 3. 이거 때문에 해야 돼. 나도 이거 하기 싫거든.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해야 돼. 자! 그렇지! 좋았어. 야, 이것만 성공하면 돼. 성공 확률 10%. 왜냐면 여기 있는 옵션은 PVP damage reduction 무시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남자 가서 이 스턴에서 5% 가져오지 않는 이상 필요가 없어요. PVP 리더 3만 가져오면 돼. 자, 기회는 3번. 첫 번째! 아유, 왜 안 내려가냐 민망하게. 과연!
제발 이거 한번 쪼이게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수여함. 아, 수여 느리네. 아, 불러와. 아, 개새끼. PVP 데미지 감소 5%랑 PVP 리더 5, 그리고 데미지 reduction이 5가 올랐어. 그럼 몸빵 확실히 좋아졌겠지? 아마 의미 없진 않겠지? 피통이랑 마법 데미지랑 스펠 파워랑 다 내렸는데? 마방이랑 물리방어랑? 아, 근데 나 오늘 좀 뭐라 할까 여러분들, 계산 좀 차고다. 이게 실패했으면 영웅카드 선택상자 하나 주거든. 그럼 나 이거를 인형으로 받을 생각이었어. 인형 3개 받아서 내일 TJ로 전설도전 2번 하려 했는데 내일 한 번밖에 못하네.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수진이가 새벽 4시에 갔거든요? 근데 아까 한강에 도착했다고 했어. 그럼 지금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왜 안 들어오지? 걱정돼 죽겠네. 어? 아, 수진아 왔어? 야, 안 그래도 너 걱정하고 있었는데. 야, 안 그래도 너 걱정했어. 너 너무 안 들어와서. 언제 왔어? 아, 방금 왔어? 와, 수진아 걱정했다. 새벽 4시 나가가지고 지금 들어왔어. 136km 탔대 오늘. 아, 오늘 나도 수진이랑 같이 가가지고 춘천 닭갈비 먹고 와야 되는 건데. 어? 수진이 혼자 식당 못 들어가갖고 삼각김밥 먹었대요. 뭐라고? 아, 지금 봐보라고? 어, 사진 보냈네. 야, 136.49km. 총 이동시간 6시간 12분 13초. 평균 속도 22. 야, 개쩐다 수진아. 어? 야, 쩐다.